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교회 봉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은사를 발견하고 그 은사에 따라서 자신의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얻고 있는 교훈 중에 하나입니다. 그 산제물로 드리는 삶의 현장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모두 봉사자가 되어야 되죠. 하나님이 꿈꾸시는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모든 지체가 기능을 다하는 교회, 그런 교회를 하나님이 꿈꾸십니다. 그러나 봉사를 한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죠. 잘못하면 교회를 돕기는커녕 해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봉사한다고 하지만 다 봉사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 22절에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이르되 나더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자, 무슨 말씀일까요? 교회 봉사를 안 한 게 아니라 다 했죠. 대단히 봉사했습니다. 선지자 노릇했다, 목회자 했다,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교회에서 속장도 하고 또 교사도 하고 청년회장도 하고 다 했습니다. 귀신도 쫓아내고 권능도 행했어요. 모든 교인이 알만한 대단한 봉사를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불법을 행하는 것이 뭘까요? 역기능으로 봉사하며 교회를 해치는 일을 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는 이 봉사와 섬김이 교회를 돕기는커녕 해치는 것이 된다면 얼마나 슬프겠어요. 우리가 교회에서 다 무엇인가를 봉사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하는 봉사가 순기능이냐 역기능이냐를 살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봉사가 교회를 해치는 활동이 아니라 돕는 봉사가 되게 하고자 오늘 본문을 기록하셨어요. 여러분이 잘 아는 본문인데 이 본문을 오늘 구체적으로 잠깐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데 어떻게 봉사해야 되느냐? 사랑으로 봉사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은 먼저 교회 봉사를 사랑으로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어떻게 해야 교회를 해치지 않고 도울 수 있을까요? 사랑으로 봉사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개념이 너무 커요. 아주 막연하죠. 알 것 같지만 잘 모릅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건데 물어보세요. 사랑이 뭐냐고. 근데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못해요. 잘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으로 봉사하라는 이 말씀을 사랑의 특성을 두 가지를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에 보면 들어서 설명을 하세요. 그것은 위선의 반대인 진실, 또 잘 속아 넘어가는 것의 반대인 분별이라는 거예요. 사랑이란 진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이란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체적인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의 중요한 기본이 뭐냐? 진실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사랑으로 어떻게 봉사하느냐? 하나님은 진실하게 봉사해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9절에 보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이렇게 말하죠. 이 말씀은 뭘까요? 사랑에는 위선이 없나니 그런 뜻이에요. 사랑은 위선이 아니라는 거죠. 이 위선이라고 하는 단어는 옛날에 로마 시절에 쓰였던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시절에 배우들의 연기를 지칭하던 그런 단어였어요. 그러니까 배우들의 연기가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그들의 연기가 실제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실이 아니라 공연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에서 하나님이 주신 진리와는 거리가 멀어요. 겉으로 진리를 소유한 척 행하는 것을 위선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위선이 들어오면 사랑이 더는 사랑이 아닌 거예요. 공연이 되고 말죠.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 봉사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이 부분을 주의하라고 당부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교회야말로 가면을 쓰기가 아주 좋아요. 교회에 와서 남을 대놓고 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교회에서는 예의 바르고 상냥하게 그렇게 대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이 교회의 특성이 바로 우리가 가면을 쓰게 하는 위험에 빠지게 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마음으로는 미워하고 시기해요. 욕하고 싫어하는데도요. 막상 만나면 교회니까 할 수 없이 웃으며 인사 건넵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분들 있을 거예요. 정말 저놈은 보기 싫다. 교회 와가지고 같이 일하면서도 저 친구 같이 일 안 하고 싶다. 그런데 교회니까 겉으로는 웃고 웃고 그리고 인사하고 그러지만 속으로는 미워하고 속으로는 시기하고 속으로는 질투하는 거예요.
바로 그렇게 하기가 쉬운 곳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강조하시죠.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이 말은 위선이 없나니 그런 뜻이죠. 이거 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교회 봉사에서 반드시 없애야 할 것은 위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교회 봉사하는데 교회에서 전도사로, 교회에서 뭐 무슨 파트를 맡고 있는 어떤 사역자로 사역할 때 내 마음속에 위선이 있는 것은 아닌가. 이것을 살펴요. 반드시 없애야 할 것이 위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 봉사는 진정한 사랑과 마음에 근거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교회 봉사는 겉으로 나타나는 모습과 연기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진심이 중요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보고 계시죠. 그러므로 교회 봉사를 하기 원하면 진실한 마음으로 하셔야 돼요. 내가 어느 파트에서 사역을 하고 있든지 내 마음속에 거짓이 있는 건 아닌가? 위선 가지고 하지 않는가? 아니면 사례비 때문에 하고 있지 않은가? 용돈? 그것이 내게 용돈화되고 있지는 않는가? 잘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봉사를 우리가 해가는데 진실한 마음으로 해야 되고요. 누군가가 자꾸 미워지면 기도하셔야 됩니다. 진심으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해요. 그 사람을 사랑하려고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나죠. 어느 날 그 사람이 밉지 않게 되고 이해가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이런 일이 늘 일어나야 합니다. 그 다음에 사랑의 특성을 말하면서 9절에 뭐라고 얘기했나요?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이 미워하다는 말을 쉽게 말하면 사랑은 악과 함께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악과 함께 마주치면 함께 하기를 거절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게 분별 있는 사랑이라는 겁니다. 사랑은 악을 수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악한 일이 행해지는 것 보면서 외면하고 있다? 그 사람은 사랑하는 건 아니에요. 진정한 사랑은 누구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고취하고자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담대하게 맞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교회 봉사자의 태도예요. 자, 그런데 오늘 교회 안에 여러분 이 태도가 얼마나 부족해요. 우리는 누군가 교회를 해치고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것을 알면서도 모른 체하고 지나갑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바른 말 별로 안 하잖아요. 알면서도 안 하죠. 그냥 내가 한번 눈 감으면 되는데, 내가 한번 지나치면 되는데, 나 편하지. 안 합니다. 모른 채 합니다.
교인들은 다 순하고 교회가 싸우는 곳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마음으로는 분노하고 속으로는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도 그냥 웃으면서 지나갑니다. 예수님은 이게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사람들, 그건 사랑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은 뭘까요? 분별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잘못하면 기도해 줘야 하고 사랑의 마음으로 그 사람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음을 말해줘야 된다는 거죠. 직면하고 분별해야 하는 것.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기 원하시면 진실과 진실된 사랑과 선악을 분별하는 담대한 섬세한 사랑으로 섬겨야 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가정에서 여러분 사랑을 어떻게 할까요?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성경의 말씀 보니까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 해야 된다. 10절에 그렇게 얘기해요. 사랑하는데 사랑만으로 안 되는 거예요. 존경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존경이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 교회에서 다 사역하고 계실 텐데 담임 목사님 존경하는 거 쉽지 않죠. 어느 날 보니까 허물이 보입니다. 어느 날 보니까 이상합니다. 어느 날 보니까 그런데 존경하는 거 쉽지 않아요. 또 결혼하신 분들 남편 존경하는 거, 아내 존경하는 거 이거 쉬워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사랑합니다. 그죠? 사랑하니까 결혼했어요. 근데 싸웁니다. 왜 싸워요? 사랑하는데 왜 싸워요? 존경하지 않기 때문에 싸웁니다. 존경하면 절대 싸우지 않습니다. 남편이 아내 존경하고 아내가 남편 존경하는 부부가 싸워요? 안 싸웁니다. 성도가 담임 목사 존경하는데 그 교회가 분란이 일어날까요? 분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존경, 사랑은 하는데 존경하지 않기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오늘 10절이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는 거예요. 당신이 나 존경하면 나 존경하겠다 이러지 말고 먼저 존경하려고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그 파트의 사람들 보면서 여러분이 좋은 것을 찾아내고 그 좋은 것을 보면서 존경하려고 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사랑을 행할 수 있어요. 그러려면, 존경하려면 상대에게 자꾸 자유를 줘야 합니다. 허용해야 됩니다. 품어야 됩니다. 그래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에서 얼마나 사랑한다고 얘기합니까? 사랑의 노래도 얼마나 많이 불러요. 그런데 늘 다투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싸웁니다. 왜? 존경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오늘 10절 말씀은 사랑하는 사람이 되려면 존경하기를 먼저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열심으로 봉사하라고 말씀하시죠. 11절 보면 열심을 품고 그랬어요. 자, 부지런하여 섬기라. 11절 보니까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랬는데, 부지런하여 섬기라고 하는 말 한 번이면 족한데 부지런함의 반대를 또 언급하시죠. 게으르지 말라. 자, 이것만으로도 충분할 텐데 거기에 그치지 않고 또 한마디 더 하는데 열심을 품으라. 자, 얼마나 강조하는지 보이시죠? 히브리어에서 세 번 강조하면 가장 강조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강조하는 것 열심. 이 열심으로라는 말은요, 주전자에 물을 넣고 끓일 때 막 물이 끓어 넘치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원어가 그렇게 돼 있어요. 교회 봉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미지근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반드시 내 안에 끓어오르는 열정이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면요, 교회에서 사랑받습니다. 성도들에게 사랑받고요. 특별히 하나님께 사랑받습니다. 그런데 이런 열정을 가진 목회자가 많지 않아요. 주를 향한 열심, 이게 없어요. 끓어오르는 열정이 내 안에 있어야 하는데 이게 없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에게 회복되어야 해요. 이게 여러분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디에서 일해도 그 사람 들어 쓰십니다. 걱정할 거 없어요. 문제는 내 안에 이 끓어오르는 열정이 없기 때문에 문제예요. 예수님은 교회에서 봉사자들이 미지근하게 하는 것을 견디지 못하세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를 토하여 버리고 싶다. 미지근하게 일하고 있는 사역자들, 봉사자들 보면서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야, 그 정도 할 거면 내가 너 토하여 버리고 싶다. 너 같은 사람 꼴 보기도 싫다. 이렇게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부드럽게 해석해서 그러지 요한계시록에 가보면요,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미지근해 할 거면 나 너 꼴 보기 싫다. 근데 그런 사역자가 여러분 교회 안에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다니면서도 열정이 전혀 없고 예수님을 섬긴다는 명목만 가지고 있어요. 우리 마음에 열정이 있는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신학대학원 들어올 때 아마 여러분 열정 가지고 들어왔을 텐데 또 다니다가 열정이 식어버린 사람이 있을런지도 몰라요. 오늘 열정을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시키거나 부탁하지 않아도 주를 사랑한다는 그 열정 때문에 여러분이 맡은 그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열정이 있으면 삶의 에너지가 넘칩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열정이 여러분 안에 들어오면요, 나이도 다 초월합니다. 시간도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어요. 제가 주일날 설교하기 위해서 토요일날 준비하는데 보통 기본적으로 한 3시간밖에 안 잡니다. 토요일날에서 주일날. 주일날 한 5번 설교하는데 4번, 5번 설교하는데 어떤 때는요, 한 잠도 안 자고 주일날 설교할 때도 있어요. 한 시간도 안 잡니다. 근데 한 시간도 안 자니까 내 스스로에게 문제가 생겨날 것 같더라. 스스로가 두려워져요. 아, 내가 이러다 쓰러지는 건 아닌가. 이 두려움이 엄습해오니까 한 시간도 안 자면 안 되겠더라. 그러니까 다 실험을 해봤어요. 한 시간 자고 설교해보고, 2시간 자고 설교해보고, 3시간 자고 설교해보고, 4시간 자고 설교해보고. 근데 3시간부터는 가능해요. 괜찮아요. 2시간 자는 건 조금 졸 수 있겠고. 근데 3시간이면 상관없어요. 제가 주일날 사역이 새벽 1시에 끝나요. 주일날. 근데 끄떡없어요. 걱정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보건대 3시간 자고 주일날 일해도 끄떡없어요. 제 나이가 뭐 3시간 자고 일하는데 주일날 끄떡없는데. 4시간 잔다는 좀 행복한데 4시간 자나 3시간 자나 내가 실험을 해보니까 똑같더라고요. 주일날 일하는데. 그러니까 3시간 자나 4시간 자나 뭐 비슷비슷해요. 그러니까 문제는 마음속에 열정이 있으면요, 가능해요. 주를 향한 사랑, 기대가 있어요. 주일날 또 누가 전도돼서 올까? 어떤 영혼이 오늘 구원받아서 우리가 한 주간 전도했는데 어떤 영혼이 구원받아서 올까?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설렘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새벽 기도부터 늘 주일날 기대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또 보내주실까? 어떤 영혼을 인도해 주실까? 마음에 열정을 잃어버릴까 봐 고민하고 기도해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제게 주신 이 열정, 이거 내가 잃어버린 순간이면 내 삶은 끝나는 거죠. 열정이 내 안에 늘 있도록. 자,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 보세요. 이단들요, 열정이 얼마나 끌어넘친지 몰라요. 그죠? 여호와의 증인 신천지요? 아, 대단합니다. 그들의 열정 엄청나요. 우리보다 훨씬 그들이 에너지 넘치게 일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이단들도, 거짓 진리를 증언하는 그들도 그렇게 열정이 넘쳐 일하는데, 우리는 참 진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인데 그 중요한 진리를 가지고 담대하게 열정적으로 우리가 외쳐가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구원받았다면, 생명의 주님을 만났다면 우리 마음속에서 열정이 끌어올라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봉사는 여러분 끌어올라서 해야 됩니다. 기쁨과 열정으로 해야 됩니다. 마지못해서, 아니면 용돈이 부족하니까, 내 생활비를 일부 충당해야 되니까. 이미 본질과 비본질이 바뀌어 있어요.
여러분, 봉사 영역은 중요하지 않아요. 교회 안에서 뭐 어떤 파트를 맡고 있든지 어떤 사역하든지 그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어떤 영역에 섬기는지 상관없어요. 한 가지를 여러분에게, 나에게 요구하는데 그것은 뭐예요? 열정이에요. 끓어오르는 열정을 가지고 일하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12절 보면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그랬어요. 여기에 중요한 세 단어가 등장하죠. 바로 소망, 인내, 기도입니다. 이 세 단어 중에 핵심이 뭘까요? 학자들은 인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소망과 기도는 왜 언급했을까요? 인내를 강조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환난 중에 인내할 수 있을까요? 소망을 통해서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소망이란 뭘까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일어나는 것처럼 기뻐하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질 때 어려움과 환난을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환난을 이길 수 있을까요? 기도에 힘쓸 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교회 봉사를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인내를 말씀하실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그 이유는 교회 봉사가 그만큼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교회 봉사를 해본 분이라면 다 알잖아요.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 했지만요, 교회에서 섬기다가요, 시험에 안 든 사람이 없어요. 봉사를 하지 않은 것이요. 난 시험에 든 적이 없다? 그 사람은요, 교회 봉사 안 해본 거예요. 교회를 봉사하면 반드시 어려움이 옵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 봉사를 하면 주로 말과 시선 때문에 상처를 받아요. 아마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교회 봉사는 교회의 특성 때문에 시험에 빠지기가 쉬워요. 교회는 사랑하는 단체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다 사랑을 기대하게 돼요. 아주 예민한 공동체라서 여러분 눈에 힘을 주면 누군가가 상처를 받습니다. 또 말을 조금만 여러분이 주의하지 않고 던져버리면 그 말 때문에 상처받습니다. 그게 교회예요. 자, 여러분 깡패 집단에 상처받았다는 사람 보셨어요? 깡패 중에 시험 들어갔구나 그만둔다 그런 사람 들어보셨어요? 그들은 욕을 듣고 두들겨 맞아도 괜찮아요. 근데 그들이요, 교회를 볼 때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교회 사람들이 시험 든다고 그러잖아요. 왜 그럴까요? 교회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에서는 왜 시험에 들까요? 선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아시고 지금 우리에게 인내로 교회 봉사를 해야 된다, 그렇게 권면하시는 거죠. 자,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참을 수 있을까요? 오늘 그것을 얘기하죠. 소망을 갖고 참아야 한다고.
그렇게 12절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소망을 갖고 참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의 섬김을 다 보고 계세요. 그리고 그 섬김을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냥 갚아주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로 갚아주십니다. 그 소망을 보고 나가시고 천국에 여러분의 상급이 쌓이고 있음을 보고 가셔야 해요. 신명기에 나가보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1000배로 해주신다고 얘기하잖아요. 어떻게 여러분 인내해야 될까요? 소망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봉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서 1시간 봉사하기 원하신다면 1시간 엎드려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토요일날, 주일날 아니면 수요일날 가서 사역하시는데 1시간 내가 사역한다. 그러면요, 1시간 기도해야 해요. 주일날 2시간 사역해야 된다. 그럼 2시간 기도해야 해요. 근데 기도는 전혀 없고 사역만 하고 봉사하다 보니까 뭐 힘들죠? 어렵죠? 짜증나죠? 그리고 좌절하고 사람 때문에 시험에 들어서 하고 싶지 않고 그런 거야. 거기 뭐가 빠졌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 12절 기도가 빠진 거예요. 기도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항상 힘써야 된다. 이렇게 12절 얘기하잖아요. 기도를 하는데 항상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항상 거기 단어가 항상이 붙었어요. 힘쓰는데 항상 힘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봉사에 관해서 하나님은 인내가 필요하고 또 인내로 기도해야 된다. 그러면 결코 여러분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13절 보니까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그랬어요. 베풀며 봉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섬기는데 인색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찰스 스펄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회개는 지갑에서 판명난다. 지갑이 회개해야 진짜 회개하는 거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가 이해가 가시죠? 쓸 것을 공급하셔야 돼요. 얼마나 구체적으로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교회란 뭐냐? 쓸 것을 공급하는 장소예요. 대접하는 장소입니다. 다시 말하면 마음으로 함께 고통을 나누고 삶을 나누는 것입니다. 대충 시늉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고통과 기쁨을 나누는 곳이 교회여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대접하기 힘쓰라 이렇게 말하죠. 이 구절은 문화적인 해석이 필요해요. 자, 2000년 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로마에 올라옵니다. 그러면 그 당시 로마에 숙박시설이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그래서 올라오면 가정에 모시고 대접하라고. 근데요, 쉽지 않죠. 요사이 뭐 속회나 또 셀 모임 이런 거 할 때 집을 오픈하자 그러면요, 집을 오픈 안 하려고 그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교회에 와갖고 교회에서 우리 모이시다, 아니면 커피숍에서 모이시다, 이러는 속회가 많아요. 자기 집을 안 보여주고 싶은 오픈. 그런데 그 당시에 자기 집을 다 열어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집에서 대접해야 되는 거예요. 가정을 개방해야 하는 거거든요. 이거 어려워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 이게 무슨 얘기냐? 13절은요. 가정을 개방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정을 개방하고 대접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이거 여러분 쉽지 않아요. 우리 모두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몸을 섬기는데 사랑으로 봉사하고 분별력을 갖고 우애와 존경, 열심을 가지고 봉사하는데 어느 정도 해야 될까요? 여러분에게 무엇이든지 맡기면 그만하세요. 그렇게 말릴 정도로 펄펄 끓는 심정으로 우리가 교회 일을 해가야 해요. 그러면서 베풀면서 봉사해야 되는데 이거 여러분 마음에 은혜가 있지 않고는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베푸는 가정, 베푸는 사람들의 그 삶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10년 전과 10년 후의 삶이 어떻게 바뀌는가? 베풀며 살면 10년 후의 삶은요 30배, 60배, 100배로 넘쳐나면서 갑니다. 목회도 마찬가지. 주는 교회가 부자가 되죠. 베푸는 교회가, 베푸는 삶이. 그때는 어렵고 힘든 것 같지만 그게 되어지는 목회자, 그게 되어지는 교회가 은혜와 복을 누리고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천국의 귀한 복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로마서를 잘 묵상하고 계시겠지만 오늘 교회에 봉사하고 있는 여러분, 각 파트와 사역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열정이, 끓어넘치는 열정이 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잘 분별하고 그 사랑을 가지고 사역하면서 또 적거나 많거나 여러분 마음에 베풀어 가려고 섬기려고 그렇게 마음에 그 은혜를 누리고 열고 베풀며 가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여러분의 삶을 축복하시고 인생길을 인도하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은혜와 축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